거랍니다. 여러분, 내 혼자 너무 잘나면 혼자 빨리 갈 수는 있지만 멀리 갈 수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. 세상이 변화되어 갑니다. 바뀌어 갑니다. 모든 것들이 다 변화되어 갑니다. 바뀌어 갑니다. 지금 이 시대에 가장 잘 살 수 있는 사람은 길을 열고 기동량을 하고 함께하는 일이랍니다. 함께 가는 거라고 합니다. 무조건 내가 갖고 있는 아직 고집, 내가 알고 있는 게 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 안에 들어오셔서 세상이 변하는 걸 한번 봐보십시오. 돈을 벌려고 한다면 시대의 흐름을 잘 봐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 시대의 흐름에는 유통의 흐름이 있습니다. 사람이 살아있는 한, 존재하는 한 유통은 함께 가는 겁니다. 소비죠, 소비. 그래서 시대의 흐름과 유통의 흐름, 그것을 여러분 감지를 하고 잘 보신다고 한다면 그 속에는 돈의 흐름이 있습니다. 유통으로 돈, 여러분 저는 이 사업한 지 이제 5년 됐습니다. 뭘 해서 어떤 일을 해서 제품 한 박스만을 샀을 뿐인데, 내 화장대 위에 화장품만을 바꿨을 뿐인데, 바르는 화장품에서 뿌리는 화장품으로 바꿨을 뿐이고, 좀 더 이 일을 자세히 뒤다봤던 거, 그 하나였습니다. 그 하나가 여러분 제 인생도 바뀌었고, 제 딸의 인생도 바뀌었고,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우리 언니 인생도 바뀌었고, 제 주위에 제 가족들, 그리고 제가 그렇게 권유하고 이 사업을 해보자고 할 때, 제가 그렇게 해보자고 할 때 6개월 동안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루비셀 제일 처음 만나서 우리 오스모